내 이름으로 대출이요? 명의도용 확인법 일 분이면 끝. 정보를 지키는 자만이 미래를 지킬 수 있다. 워렌 버핏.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? 나는 괜찮겠지. 내 이름으로 대출이 나갈 리가 있나. 그런데요, 매년 수십만 건의 명의도용 피해가 발생하고 있어요. 그리고 가장 큰 피해자는 설마 했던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오늘 딱 일 분 안에 내 명의가 도용됐는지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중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두면 이런 꿀팁 계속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일 단계 신용조회 사이트 접속. 국내 삼 대 신용정보 사이트가 있습니다. 사이렌이십사, 올크레딧, 나이스지키미. 이 중 하나에 접속하세요. 회원가입이 되어 있다면 로그인만 하면 됩니다. 이 단계 내 이름으로 등록된 정보 확인. 이제 중요한 단계. 신용조회 또는 내 정보 조회 메뉴로 이동해서 다음 항목들을 확인하세요. 대출, 신용카드 개설, 통신사 가입, 할부 정보, 연체 내역. 여기서 내가 만든 적 없는 정보가 보인다면? 그건 바로 명의도용일 수 있습니다. 삼 단계 이상 발견 시 즉시 조치. 금융감독원 천삼백삼십이 또는 경찰청 사이버수사대에 신고. 해당 통신사나 카드사 고객센터에 즉시 연락. 내 명의로 개설된 내역을 서류로 증명하고 삭제 요청합니다. 이 모든 과정 무료입니다. 신용점수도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. 그리고 익숙해지면 일 분 안에도 끝납니다. 이 영상을 보고 부모님께도 꼭 보여드리세요. 어르신 명의 도용 피해는 더 큽니다. 사고는 느리지만 피해는 순식간이다. 벤자민 프랭클린. 지금 이 영상 저장하고 한 달에 한 번만 확인하세요. 그게 바로 당신의 정보와 미래를 지키는 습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오늘 내 개인정보를 지킨 가장 빠른 클릭입니다. 놓치지 마세요.